자, 오랜만이야.
네.
내가 저번 시간에 영상에서 마지막에 예고를 했지.
네.
그러니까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인간이 어리석게 뭔가 어, 말도 안 되는 해석을 하고 행위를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영상을 만들 거라고 그랬잖아.
네.
그 영상이 뭐냐면 바로 이게 뭔지 알아? 이, 이 사진이?
세족식
그래, 세족식. 이게 어디서 많이 하지?
교회?
그래, 교회나 성당 같은 데서 이렇게 뭔가 어 그걸 하지.
네.
그럼 여기 밑에 보면 뭐 저기 이제 뭐 사랑과 섬김의 세족식이라고 하잖아.
네.
그잖아. 그래가지고 막 어 이렇게 뭔가 좋은 마음으로 좋은 얼굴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왜 그 인간 중심의 진짜 어리석은 생각이냐면, 자 봐봐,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정확히 말하면 이게 보면 예수가 이 발을 닦아주고 있잖아.
네.
뭐 여, 뭐 여러 제자가 있는데 이게 뭐 베드로인지는 모르겠는데 베드로인 것 같아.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보면 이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그 저기란 말이야.
네.
십삼 장 삼 절부터 보면 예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주셨으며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걸 아시고는 식탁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허리에 두른 수건을 닦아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여 제 발도 씻겨주려 하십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대답했습니다. 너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그러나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제 발은 절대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말했잖아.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보면 그러니까 최후의 만찬에서 요한복음 십삼 장의 최후의 만찬 그 저기거든.
네.
예수가 그 제자들을 이렇게 하나씩 씻겨주지 발을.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는 뭐 제자들을 사랑하고 뭔가 이렇게 해서 이런 마음으로 사랑과 섬김으로 그 제자를 닦아, 닦아줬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진짜 이, 이거에 대한 일도 모르는 거야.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가 뭐라고 그랬어? 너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라고 했지.
네.
이게 베드로한테만 한 얘기가 아니라고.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한 얘기야.
음, 네.
이거는 인본주의적 입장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어 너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라는 얘기를 했어.
네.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런 거지. 자기 입장에서는 겸양으로 어떻게 스승이 내 발을 닦아줘.
네.
그러니까 뭔가 아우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의를 차리면서 한 건데 예수가 뭐라 그랬어? 얘가 됐다고 하니까 베드로가 아, 제 발을 씻기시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솔직히 화는 안 냈지만 이거 어리석은 말을 해서 내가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랑 아무 상관없다고 단호하게 얘기를 했지.
<laughs> 네.
그랬더니 이 뒤에 나오는 내용인데 내가 안 적었는데 베드로가 그러지. 아, 그럼 제 몸도 씻겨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베드로는 <laughs> 진짜 내가 말했잖아. 성경에서 예수한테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사람이 아마 베드로일 거야.
네.
이 부분은 나중에 내가 또 영상을 한번 만들 일이 있는데, 그러면 이게 내가 얘기했잖아.
네.
이게 사랑과 그 섬김의 그 씻김이 아니라 그럼 왜 예수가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는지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이걸, 이걸 이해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이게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려면 뭐 많은 걸 알아야 되지만 성경을 전반적으로 다 이, 알고 있어야 돼.
네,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늘에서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고 하잖아.
네, 네,
어떤 여자가 있는 거잖아. 근데 이 여자를 그냥 상상해 보면 해 옷을 입고 빛나는 옷을 입고 그다음에 아래는 달, 발, 달이 깔려 있고 그다음에 열두 왕관을 썼다고 그랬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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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마지막 때 갖춰야 할 세 가지 덕목을 나타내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내가 세 번의 구원이 있었다고 그랬잖아. 첫 번째는 뭐로 왔다고 그랬지? 율법으로 왔다고 그랬고, 두 번째는 복음으로 왔다고 그랬잖아.
네, 네,
복음이자 믿음. 세 번째는 뭐로 왔, 왔다고 그랬어?
지,
지혜, 지혜이자 진리.
네,
그지? 이 세 개를 다 갖춰야 돼.
네,
근데 예수가 오기 전에는 뭐만 있었어?
율법,
율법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그 발 아래에 달이 있고라고 했잖아.
네,
이 달이, 달이 뜻하는 게 뭐야? 율법이란 말이야.
음,
그래서 우리가 이슬람교를 보면 달 모양이 있잖아.
맞아요.
그래서 이슬람 애들이 막 하루에 다섯 번씩 절하고 뭐 이게 율법이 엄청 하잖아.
음, 네,
부르카도 입고 뭔가 이거 히잡도 쓰고 막 하잖아. 그리고 할랄 음식도 먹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얘는 달에 있어서 그래. 달에 묶여 있어서 그래.
음, 네,
보통 우리가 이 노예할 때 그 율법을 정해놓고 이게 발목에다가 쇠사슬 걸잖아.
네,
그것처럼 이 달에, 그러니까 발 아래 있는 달은 율법을 나타내.
음,
그래서 예수가 다 씻어준 게 아니라 뭘 씻어준 거야?
율법,
그래, 맞아. 그러니까 발을 씻어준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여기서 근데 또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예수는 예수가 직접 한 말이야. 이거 성경에 찾아보면 나오는데 나는 율법을 폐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왔다고 그랬잖아.
네,
거기서 막 예수가 말한 율법은 뭐냐면 하나님 엔키님이 만든 율법이야.
음,
처음에 진짜 뭐 십계명처럼 딱 엔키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런데 인간은 뭔가 시간이 지날수록 오만해지고 자기만의 뭔가를 만든단 말이야.
네,
근데 법은 만들면 만들수록 그렇잖아. 우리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듯이 법은 법을 만들고 법을 만들고 법을 만드는 건 뭔가 이게 세상이 더 단단해지고 견고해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죄인이 될 수 있는 뭔가를 계속 만드는 거란 말이야.
네, 맞아요.
인간 중심적으로. 그럼 거기서 나오는 율법은, 그러니까 예수가 계속 하는 말이 있잖아. 그런 율법을 폐하기 위해서 온 거야.
음,
엔키님의 율법, 하나님의 율법을 폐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제자들은 그 율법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그 율법을 그 씻어주는 의미에서 발을 닦아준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다른 애들 다 닦아줬는데 베드로도 닦을 차례가 됐는데 자기는 안 닦겠다고 하니까 예수가 그럼 너는 네 발을 안 닦으면 넌 나랑 상, 아무 상관이 없다고 얘기한 게 그래서 그거야.
음,
기존에 있던 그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율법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너는 그래 발 안 닦어? 그래 그럼 너는 거기에 머물러 있어. 이 얘기라고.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가 발을 닦은 이유가 뭐라고?
율법을, 네, 네,
율법을 없애기 위해서잖아. 인간의 율법을 정확히 말하면. 근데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 세족식은 인간은 그 인간의 율법을 없애기 위해서 이 세족식을 한 건데 이 사람들은 좋다고, 아, 죄송합니다. 이게 사진을 가려야 되나? 좋다고 이거를 율, 자기 인간의 율법으로 만들어서 교회에서 이걸 발을 닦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거야.
네.
그러니까 예수의 뜻에 정확히 그 반대로 하고 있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내가 조지아 가이스톤 그거 파괴됐을 때도 그걸 인간의 그 자연의 법칙을 이해 못했듯이 이것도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예수가 아까도 여기서 보면 그랬잖아. 베드로한테 한 말이지만 이게 딱 오늘의 한 말이야. 뭐라고 그랬어?
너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그래. 이걸 제대로 이해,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행위를 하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적어도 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뭐 세족식이건 뭐건, 그러니까 내가 눈이 얘기하잖아. 이 인본주의가 어떻게 보면 인간, 그래, 인간 중심으로 하, 나, 뭔가 얘기만 들으면 나쁘지 않은데 이게 겸손을 바탕으로 한 그 인본주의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뭘 갖고 오냐면 오만을 갖고 온단 말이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항상 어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는 진짜 인본주의를 우린 지양해야 돼.
네.
우린 진짜 인본주의가 생기면서 무신론이라는 게 생긴 거고, 근데 인본주의가 뭐 그 과학의 발전을 바꿔왔지만 그 과학이 다 전부가 맞는 게 아니라고. 인간은 너무 이 과학에 함몰돼 있어.
네.
이 세상은, 이것도 말하면 되게 긴데 진짜 이 세상 그 플라톤이 말한 어? 가시계하고 가, 가지계가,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우리 인간들은 그러지. 야, 나는 종교든 신이든 내가 보고 체험한 거, 내 느낀 것만 믿어. 그런데 이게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어리석은 말이거든.
네.
그게 과학의 기본인데 중요한 건 우리가 보고 느끼는 건 진짜 세상의 것이 아니야.
네.
이것도 우리 다음에 또 영상으로, 내가 너, 너한테 눈이 말한 거잖아. 영상으로 만들자. 하여튼간 중요한 건 이걸 꼭 아시고 좀 인본주의에서 벗어나서 정말 진짜 세상, 그리고 어 아까 내가 전편 영상에서 만들어진 그 창조의 뭔가 법칙과 창조의 그 질서가 뭔지, 그 자연의 순리가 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
네. 네. 네.
어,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맙고 다음 영상에서 보자.
네.